제가 자취하고 나서 느낀 점은 살림을 정말 안 한다는 점입니다. 뭐 하나 요리하려고 하면 음식물 쓰레기부터 해서 없는 조미료도 사려고 하면 사 먹는 게 더 나을 때도 있습니다. 그리고 밥은 정말 잘 안 해먹을 줄 알았는데 의외로 밥은 잘 챙겨 먹습니다. 역시 저는 밥심으로 하루를 살아가는 한국인입니다. 내가 이 나이 먹고 살림을 못하나 생각해 본 적이 있는데요. 곱게 자란 건 절대 아니고요. 서울에 올라와서 줄곧 고시원 생활만 십 년 넘게 살고 자취는 처음이나 다름이 없습니다. 살기 바빠 끼니는 대충 해결했던 것 같습니다. 고구마도 처음 삶아봅니다. 누가 주면 먹는 거고 안 주면 안 먹는 거고 정말 먹고 싶으면 사 먹는 거고 끼니를 대충 먹는 게 습관이 돼서 잘 안 고쳐집니다. 그래도 인스턴트는 집에서는 최대한 안 먹으려고 노력 중입니다. 배달 음식도 라이브 방송 때문에 시켰고 잘 안 먹어요. 술도 무슨 날 아니면 잘 안 마십니다. 무슨 재미로 사냐고요? 영상 만들고 여러분들 댓글 보는 재미로 삽니다. 자취하니 사람 사는 게 뭐 다 똑같은 것 같습니다. 조금씩 살림에 재미를 붙이면 좀 나아지겠죠. 침대는 아마 다음 주쯤에 배송이 될 것 같습니다. 오늘 저의 평범한 하루 영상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오늘 엠제이 영상이 좋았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일상 엠제이였습니다.